아는 언니 이야기예요. 아들 둘을 둔 언니는 얼마 전 어머니 교육을 다녀왔답니다. 한 시간이 넘는 교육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들에게 음, 뭐뭐 하는구나 이 어투를 쓰라는 거예요. 어, 뭐뭐 하는구나. 예를 들어 아이가 밖에 나갔다가 들어와서 더러운 손으로 간식을 집어 먹을 때도 어, 배가 많이 고팠구나.
음, 밥.
그렇지만 먼저 손을 씻는 게 좋지 않겠니?
음.
음, 요렇게 말하는 거죠.
네.
어, 더러워 먹지 마! 씻고 먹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배가 많이 고파.
네. 대부, 대부, 대부분의 엄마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땅바닥을 기다 들어왔나 어디서!
너 어디서 흙, 흙 퍼먹었니?
그렇게 윽박지르는 건 안 좋다는 거죠.
그렇죠, 안 좋죠.
예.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남편한테도 그런 말투를 쓰는 게 좋겠다고 하더랍니다. 부부가 함께 그런 말투를 쓰면 서로를 이해하게 돼서 싸움도 덜하게 된다는 거예요.
네.
집에 돌아온 언니는 신랑한테 얘기를 하고 우리도 앞으로는 구나 뭐뭐 하는 구나 구나체를 쓰자 구나체를 쓰자 하고 약속을 했답니다.
구나.
그런데 문제는 그 어투를 쓰긴 써야겠는데 도저히 <laughs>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더랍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아침에 출근하는 신랑한테 그랬답니다. 출근하는구나. <laughs>
남편한테.
네, 어, 출근하는구나.
출근하는구나.
<laughs> 그리고는 자기도 어이가 없어 막 웃고 있으려니까 남편이 또 하나 받아칩니다. 좋아 죽는구나. <laughs> 이, 이 얘기 듣고 뒤, 뒤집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 아이고, 좋아 죽는구나.
출근하는구나.
아, 재밌습니다.
야.
아, 재밌네요. 생활에 묻어났어요.
네.